자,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은 그렇게 문제를 만들면 되겠구나. 만들어서 풀어보고 또 가르쳐도 줘보고 또 형, 누나, 응? 엄마, 아빠 문제 한번 만들어줘봐. 또 내가 문제를 만들어서 한번 풀어보라 그러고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은 잊어버리질 않아. 머릿속에 계속 남습니다. 자, 이제 활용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활용. 학생들이 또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활용 문제를 만드는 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좀 푸는 거를 엄청나게 싫어해요. 아, 저거 식을 어떻게 세울지 난감하다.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면서, 아, 수학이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다. 뭐 이런 수포자들이 이 활용 문제에서 또 많이 생깁니다. 근데 활용 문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으니까. 자, 10의 자리 수가 있어요. 10의 자리 숫자가. 그럼 10의 자리 숫자는 만약에 37이다. 자, 이게 10의 자리 숫자죠. 그러면은 우리는 10의 자리 숫자를 어떻게 나타내냐면은, 자, 10x 플러스 뭐 10a 플러스 b라고 해도 되고 10x 플러스 y라고 해도 되고, 그럼 37이라는 이 숫자는 x가 몇이에요? 3이지. 그럼 30, y는 7 이렇게 되고, 100의 자리는 뭐 100x 플러스 10y 플러스 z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10의 자리 숫자가 있는데, 그러면 아, 10x 플러스 y라고 생각을 해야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각 자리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자, 나는 이제 문제를 머릿속에다 계산을 해놓고 25라고 딱 정해놓고 합니다. 그럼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그럼 각 자리 숫자의 합은 2하고 5니까 7이지. 그럼 7이 하나 나와. X 플러스 y는 7이야. 그 다음에 자, 자리를 바꾸면은 10의 자리 숫자하고 1의 자리 숫자를 바꾸면은 아, 자, 1의 자리 숫자가 10의 자리 숫자로 가고 10의 자리 숫자가 1의 자리로 가면은 얼마가 더 커지냐면은 27이 더 커진다. 27이. 그러면은 10x 플러스 y가 10y 플러스 x보다는 27이 작은 거야. 그러니까 10x, 아니야. 10x가 아니라 10y. 10y 플러스 x가, 자, 자리를 이렇게 바꾼 게, 원래 수보다는 27이 더 크다. 이거 27이 더 크잖아. 이게 52가 되니까. 52에서 25를 빼니까 27이죠. 그럼, 원래 수는 10x인데, 10x 플러스 y, 요거를 빼니까 27이 더 크니까 27이라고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자리를 바꾼 게 원래 수보다는 27이 더 크다. 이렇게. 그래서, 그럼, 자, 활용 문제가 하나, 이렇게 응용 문제가 하나 만들어졌어. 자, 이거 풀면 이제, 그럼 원래 수는 몇이냐? 그럼 25가 이제 나와. 25. 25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 빼면은, 9y가 되고, 마이너스 9x가 되겠지. 9x는 27. 이렇게 되겠네? 27. 그럼 9로 나누면은, y-x가 27이야. 아, 27이 아니지? 3이지? 3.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면 되겠네, 이제. 그럼 y 플러스 x는 7이니까, 자, 이건 이제 더해버리면은 2y. 2y는 10이 되죠? 3하고 7 더하니까 10. 자, 2로 나누니까 y 값이 나왔어. Y 값은 5. X 값은 2가 나오네, 대입하니까. 그래서 답은 25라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 답은 25. 누구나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 10번 이상 만들어 보면 이런 문제 나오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난 문제도 만들어 봤어, 내가. 응? 이런 문제 내가 다 만들어. 근데 문제 주어지면은 금방 식이 세워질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또 활용 문제 중에서 이제 뭐 거리 문제, 또 소금물, 농도 문제, 뭐 설탕물 같은 거, 농도, 이런 거랑 하면 또 애들 싫어해요. 학생들 상당히 싫어해요. 아, 거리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리를 이렇게 정합니다. 집이 있어. 집에서 뭐, 문제는 그렇게 나와요. 집에서 뭐 학교까지. 학교가 이렇게. 꼭 학교는 아니지만, 아니라고 해도 되지만, 또 중간에 뭐가 있다. 뭐가 있다고 그럴까? 우체국이 있어. 우체국이 있어. 우체국이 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 거리를 자, 본인이 만들어, 이제. 막 8km. 8km. 그 다음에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몰라. X라고 해. 그 다음에 우체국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Y라고 해. 물론 처음에 1차 방정식으로 풀려면은 여기가 8이니까 8-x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 연립방정식이 아니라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1차 방정식은 자, 전체 8에서 x를 빼면은 이 거리니까 그럼 그걸 그렇게 하면 이제 1차 방정식으로 푸는 거고, 이건 연립으로 푸는 거예요. 미지수가 두 개. 그러면 이제 시간을 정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데는, 시속 몇 킬로? 3km로 하겠습니다. 3km. 내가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걸로 머릿속에다가 이제 계산을 합니다. 2시간 30분. 2시간 30분. 여기서부터 여기 학교까지 2시간 30분이 걸리는 거야. 그럼, 이 거리를 몇으로 하냐면은, 6km로 하면은 2시간이 걸려요. 6km. 자, 그러면은, 2시간 걸리려면은, 여기는 4km, 여기는 3km, 3km로 가면 돼요. 자, 속도는 3km. 3km per hour. 이쪽은 4km.
4km 속도로 가면 됩니다. 4km per hour. 이게 무슨 말이냐? 예. 자, 속력, 거리는 뭐예요? 거리. 거리는 속력분의 시간이에요. 속력 곱하기 시간. 자, 그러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렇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자, 그럼 내가 3km라고 했으니까 속력이 3km야. 그럼 여기를 6km로 잡으면 2시간 걸려. 그럼 여기는 이제 여기 전체가 8km니까 2km 남았어. 그럼 4분의 2가 되니까 30분이 걸려. 그래서 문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8km다. 그 중간에 우체국이 있는데 집에서 우체국까지 가는데 속력은 3km, 시간당 3km, 3km per hour. 그 다음에 우체국에서부터 학교까지는 속력을 4km로 갔다. 그랬더니 2시간, 여기서 2시간이고 여기 30분이죠. 2시간 반이 걸렸다. 2시간 30분이 걸렸다. 자, 이제 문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야. X 플러스 y는 8이네요. X 플러스 y는 8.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니까 3분의 x 플러스 4분의 y는 2시간 30분이라고 그랬으니까 2.5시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럼 3분의 x 플러스 4분의 y는 2.5시간이라고, 2.5라고 쓰는 것보단 분수로 쓰세요. 2분의 5. 이거 풀면 이제, 이 거리가 나옵니다. 그럼 이건 연립방정식인데 이걸 1차 방정식으로 풀 수가 있죠. Y를 8 빼기 8 마이너스 x로 놓으면 돼요. 여기를. 그러면은 요식 하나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이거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y를 자, 8, x가 이렇게 넘어가면 8 마이너스 x지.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주면은 이렇게 1차식이 되는 거야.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지금은 이제 이건 연립방정식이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것도 여기다가 12를 곱하겠습니다. 12. 12를 곱하면은, 4x 플러스 3y 12를 곱해서 그럼 30이죠? 30. 그럼 뭐를 소거할까요? y를 소거해볼까? 그러면 여기가 3y니까 여기다 3 곱해서 여기다 위에다 쓰겠습니다. 그럼 3 곱하면은 3x 플러스 3y는 24. 위의 식에서 아니야. 밑에 식에서 요 밑에 식에서 위의 식을 빼버릴 거야. 그럼 4x에서 3x를 빼니까 x가 되지. 3y에서 y, 3y를 빼니까 없어져 버리고 30에서 24 빼니까 6. 아, 6km 나오는구나. 그럼 y는 여기가 6이니까 여기는 2km라고 금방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활용 문제 나오고 그러면은 겁낼 필요가 없어요. 이런 문제를 자꾸 만들어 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자꾸 만들어 보면은 겁이 안 나요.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런 문제 나오면은 겁을 내요. 겁을 내. 이거 어떻게 생기지? 그리고 뭐 이렇게 또 가르쳐주고 그러면은 금방 이해를 못합니다. 아. <clears throat> 이번에 이렇게 산이 있어. 아유, 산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오르막을 좀 완만하게 이렇게 그리고 내리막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아, 산을 등산을 하는데 총 거리는 7km예요. 7km. 총 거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가 7km. 아, 이렇게 쓸게요. 7km. 올라갈 때 속력은 2km. 자, 올라갈 때 2km. 1시간당. 아웃. 내려갈 때는 3km 시간당. 자, 내려갈 때는 3km per hour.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랬더니 3시간이 걸렸다.
이미 3시간을 정해놓은 거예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4km로 하면은 2시간 걸리죠. 2km. 1시간당 2km로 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km, 1시간 걸리죠. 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km고, 자, 4km면은 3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km면은, 시간당 3km 갔으니까 1시간 걸리지. 그러면, 3시간이 걸려. 총 걸린 시간. <clears throat> 자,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죠. 총 걸린 시간이 3시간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제 문제, 자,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올라갈 때 거리, 오르막길을 x라고 하고 내리막길을 y라고 하면은 x 플러스 y는 7이야. X 플러스 y는 7입니다. 그 다음에 2분의 x, 자, 속력분의 거리가 바로 시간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2시간 잡는다고 했어요. 2시간으로 머릿속에서 정리를 해 놓은 거야. 그러면은 2분의 x 플러스 여기는 속력이 3km라고 그랬어. 그럼 속력분의 거리는 바로 시간이니까 3분의 y, 총 걸린 시간은 3시간이라고 했어. 그래서 3시간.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됩니다. 자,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지. 자, 이거 풀면은 x가 4km가 나오겠지. 당연히 우리가 봐도, 당연히 4km. 그러면 여기 2시간, 여기 3km, 아, 여기는 3km가 나오겠지. 그러면은 3분의 3에서 1시간. 그럼 문제 풀면은 오르막길은 4km가 되고 내리막길은 3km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거리는 7km. 이렇게 머릿속에서 정리를 딱 한 다음에, 아니면 머릿속에서 너무 복잡해서 정리가 안 되면은 노트에다가 써놓고 문제를 만드세요. 이런 문제를 또 몇 개 만들다 보면 거리 문제 나오면 자신감이 생겨요. 근데 뭐 가르쳐 주던가 풀어주면은 저거 어떻게 생각해서 식을 쓰지? 아, 겁을 냅니다. 애들이, 학생들이. 자, 그래서 또 부모들하고 같이 상의해서 문제도 만들어보고 이런 문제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번에 농도 문제, 또 농도 문제 나오면 또 학생들 싫어해요. 소금물, 설탕, 이런 거. 자, 어떤 용기가 있는데, 어떤 용기에 10% 어떤 용기가 이렇게 있어. 자, 이제 문제는 어떤 용기가, 자, 10%의 소금물이 담긴 용기가 있다라고 나옵니다. 10%. 10%의 소금물이 있는데, 이 소금물에다가 5%의 소금물을 섞었더니, 5%의 소금물을 섞었더니 8%가 됐는데, 8%가 됐어, 이게. 8%가 근데 몇 그램이냐면은 1000g 됐다. 그럼 10%에 들어있는 소금물하고 5%에 들어있는 소금물은 각각 얼만큼 들어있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주어지면 또 학생들 고개를 살래살래 흔듭니다. 자, 그럼 얘를 x라고 그러고 얘를 y라고 하고, 그럼 x 플러스 y는 1000이잖아. 식이 하나 나왔죠? 1차식으로 풀려면은, 1차 방정식으로 풀려면은 여기를 1000 빼기 1000 빼기 x로 놓으면은 됩니다. Y를. 자, 식이 x 플러스 y는 1000이야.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식은 10%는 100분의 10이죠. 5%는 100분의 5, 8%는 100분의 8. 근데 분모가 다 똑같지. 100이잖아. 다. 그럼 100은 생략해도 됩니다. 쓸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곱해버리면 돼요. 바로 곱하면 10x 플러스 5y, 10x 플러스 5y는 8000이 됩니다. 8000. 이렇게. 자, 그럼 5로 나눠버릴게요. 그래갖고 얘랑 연립하겠습니다. 자, 얘를 5로 나누면은, 얘가 2x가 될 거고, 얘가 5로 나눕니다. 2x가 됩니다. 5로 나누면 2x, 5로 나누면 y가 되죠. 5로 나누면 몇이에요? 8000을 5로 나누면 1600이죠? 1600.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이 식하고 이 식을 연립해서 풀면 돼요. 2x 플러스 y가 몇이라고? 1600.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1000.
자, 빼줍니다. X는 600이네. X는 600. Y는 400. 이렇게, 자, 600g과 400g이라는 답을 구했습니다. 아주 쉽잖아. 이런 것도 또 많이 만들어봐. 그러면 자신감이 생겨. 그냥 풀어주는 거 이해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 본인 직접 문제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게. 자, 이번에는 자, 문제를 만들기 전에 머릿속으로 이제 문제를 구상을 합니다. 몇 퍼센트짜리가 있냐면은 4%짜리가 있어. 4%. 소금물이 8%짜리가 있어. 얘네들을 똑같게 만들려면은 답은 이제 똑같이 나올 거예요. 여기를 몇 퍼센트로 하면 얘네들 섞어가지고 얘네들 더해서 2로 나누면 6이죠. 12가 되니까 6%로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 300g이라고. 그러면 얘네들은 답이 똑같이 나올 거예요. 150g씩. 뭐 그렇게 머릿속에서 정리를 하라는 얘기야. X, Y. 그럼 식이 나와. X 플러스 Y는 300. X 플러스 Y는 300. 그 다음에 4x 플러스 8y, 4x 플러스 8y. 1600, 1360, 1800. 1800. 그냥 나눠서 정리하면은 X값은 150g이 나옵니다. Y값도 150g이 나오게끔 문제를 이미 정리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만들었죠, 지금. 이렇게 문제를 미리 답을 정리를 딱 정해놓고 문제를 만들어 보세요. 아주 쉽습니다. 이 활용 문제들. 그런데 이런 걸 안 만들어 보고 막 설명해 주는 걸 이해하려고 하면은 진짜 힘들어요. 머리가 잘 안 돌아가. 근데 문제를 몇 번, 자, 내가 자꾸 문제를 만들어라, 문제를 만들어라. 그거는 창의력이 계속해서 상승이 돼야 돼요.
생각하는 힘이 생겨야 된다는 얘기. 그래야지 명문대 뭐 스카이라든지 의치한, 의대, 한의대, 의대, 치대, 한의대 이런 데를 갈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수학의 길이 아직 무한한데요. 엄청나게 높은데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아, 수학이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 포기할 게 아니구나. 실제로 보면은 뭐 30, 40%가 수포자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60, 70% 거의 좀 깊이 있는 문제를 들어가기를 싫어하는 학생들까지 하면 10중 8구는 일단 수포자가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오늘 방정식 1단계 문제를 만들어 봤는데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문제를 만들어서 자기 걸로 소화를 해 나가기 바랍니다. 네.